안녕하세요, 공학소년입니다. 탐론 이 세대 초광각 줌렌즈 티 일오삼공 G two 렌즈가 영상 촬영할 때도 굉장히 쓸만해졌는데요. 얼마나 쓸만해졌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탐론 USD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 AF 소음이 좀 심했었는데 이번 일오삼공 G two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 렌즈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동영상 촬영 중에 소음이 거의 유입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에이에프도 부드럽고요. 동영상 AF 부드럽고 지금 브이씨는 on이 되어 있고요. 한번 자연스럽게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DSLR 렌즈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그 모터 소음이 수음이 되는데 이번에 G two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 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. 오히려 제 발자국 소리가 크게 들리고 렌즈 소리는 거의 안 들립니다. 사실 DSLR 렌즈는 동영상 촬영용으로는 거의 기대하지 않았었는데 이번 렌즈 같은 경우에는 그 동영상 소음을 진짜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. 이 렌즈는 동영상용으로도 아주 좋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. 마치 native 렌즈처럼 그 오토포커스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잡아주고 있습니다. 지금 촬영 조건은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최대 개방으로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. 손떨림 보정도 굉장히 부드럽게 작용하고 동작하고 있고요. 네, 동영상 촬영 시 렌즈 소음, 수음 여부, 그리고 손떨림 보정에 그 어느 정도 적용이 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.